네, 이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요거 잘 이렇게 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. 1년 정도 됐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년 정도 딱 써봤는데 약간 이렇게 차광막을 좀 쳤으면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지 않았나 싶은데, 보시는 것처럼 좀 약간 삭는다? 처럼 이렇게 좀 삭더라고. 이 뭐 1년 동안 뭐 폭우 뭐 이런 것도 좀 다 견뎌줬고, 바람 이런 것도 좀 견뎌줬고. 지금 비가 조금 오고 있는데, 누수나 이런 건 없고, 전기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. 구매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되는데, 이런 거 1년 정도 쳐놓고 차광막을 안 하니까 문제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벌어지죠.